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이 지나가고 이천이십육 년이 찾아왔습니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래서 이번에는 새 스킨 캐릭터들을 모아봤습니다. 참여자는 쇼이치,
잘 부탁드립니다.
피오라,
상대도 준비된 건가?
이바,
뭔가를 다치게 하는 건 싫은데.
쇼,
단숨에 손질해주지.
시셀라,
이제 그만 죽을래.
현우,
이런 기회가 올 날을 기다렸어.
요한,
가시밭이라도 걸어가겠나이다.
제이피,
똑똑한 선택이야.
수아,
찾으시는 책이라도 있으신가요?
혜진입니다.
신의 뜻이라면.
그럼 게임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이 시작되었습니다.
준비되셨나요? 그럼 열심히 살아남아
게임이 시작되자 먼저 등산화를 버리고 철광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철광석을 구할 필요 없이 고철과 철사를 얻기 위해 바로 공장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빨리 돈이나 받아서 이 집도 끝내야 할 텐데.
공장에 도착하자 나이프를 버린 뒤에 탐색해 보기로 했습니다. 그러자 시셀라를 만났습니다.
제,
그래서 시셀라와 자리 싸움을 하던 중에 피오라도 만나 싸웠습니다. 이어서 공격하려고 했더니 둘 다 도망갔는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어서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와중에 예비군 완장을 발견해 얻은 뒤에 장착했습니다. 그 뒤 계속 탐색하려고 하니 또 시셀라를 만났습니다. 시셀라를 만났지만 고철을 얻기 위해 자리 싸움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죄송합,
도중에 고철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고철을 얻은 다음 고철을 이용해서 강철을 만들고 바로 황금 갑옷을 만들어 장착했습니다. 그 뒤 이어서 고철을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이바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자리를 양보할 수는 없기 때문에 빵으로 피를 회복시켜주면서 열심히 이바를 때렸습니다. 또 공격하기 위해 쫓아가던 중에 고철을 발견해 얻은 뒤에 고철로 강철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도중에 이바의 사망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공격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현우를 상대하려고 했지만 피가 없기 때문에 일단 자리에서 물러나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병원에 도착한 뒤에 피를 회복하는 시간을 가져보기로 했습니다. 하마터면 죽을 뻔했군요. 지금 위치가 병원이기 때문에 조금만 회복시켜준 뒤에 체력 회복템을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병원에서 탐색을 하면서 많은 체력 회복템을 얻으면서 먹었습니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자 다시 공장으로 갔습니다. 공장에 도착해 탐색을 하니 제이피가 있었습니다. 제이피를 공격한 뒤에 또 공격을 하려고 했더니 도망갔습니다. 그래서 고철과 철사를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도중에 고철을 발견해 얻은 다음 강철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철사를 발견해 얻었습니다. 철사를 얻은 다음에 배터리를 얻기 위해 소방서로 갔습니다. 소방서에 도착하자 배터리를 얻기 위해 탐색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탐색을 하던 중에 배터리를 발견해 얻었습니다. 그래서 배터리를 이용해서 전자부품을 만든 다음에 전자부품으로 모터를 만들고 바로 초진동 라이플을 만들어 완성해 장착을 했습니다. 그 다음 십자가와 사제옷을 얻기 위해 교회로 갔습니다. 교회에 도착한 뒤에 탐색을 해보니 해진이 있었습니다.
죄송하지.
해진을 공격한 다음에 또 쫓아가서 공격했습니다. 또 공격하기 위해 쫓아갔지만 도망갔는지 없었습니다. 이어서 탐색하니 십자가를 발견해 얻었습니다. 이어서 탐색하니 성수를 발견해 얻었습니다. 이어서 탐색하니 사제복을 발견했지만 자리가 없기 때문에 십자가를 장착한 뒤 다시 주우러 갔습니다. 그렇게 사제복을 주운 뒤에 고위 사제복을 만든 다음 성기사의 갑옷을 만들어 장착했습니다. 이후 스태미너를 회복하는 시간을 가져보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어느 정도 회복을 한 뒤에 또 사제복과 십자가를 얻기 위해 탐색해 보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사제복을 발견해 얻고 이어서 십자가를 발견했지만 자리가 없기 때문에 강철을 버린 뒤 다시 십자가를 주어 고위 사제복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강철을 주었습니다. 그 다음 묘지로 가보기로 했습니다. 묘지에 도착해 탐색을 하니 현우가 있었습니다.
죄송하지.
현우를 공격한 뒤에 또 공격하려고 했더니 도망갔는지 없었습니다. 그래서 머리띠를 찾기 위해 탐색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도중에 드론이 도착하자 자리를 만들기 위해 붕대를 버린 뒤에 드론을 통해 깃털을 얻었습니다.
두 번째 금지구역이 선정되었습니다.
그리고 깃털을 통해 천사의 날개를 만들었습니다. 그 뒤 다시 붕대를 주었습니다. 이후 이어서 머리띠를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머리띠를 얻기 위해 탐색한 끝에 발견해 얻은 다음 장착했습니다. 그 다음 나뭇가지를 얻기 위해 탐색하다가 발견해 얻은 다음 나뭇가지를 이용해 머리테를 만들어 장착했습니다. 그 다음 터널로 갔습니다. 터널에 도착해 탐색하니 철사가 있었습니다. 철사를 얻은 뒤에 철사를 이용해서 티아라를 만들어 장착했습니다. 그 뒤 학교로 갔습니다. 학교에 도착하자 소주를 만들기 위해 알코올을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알코올을 발견하자 바로 소주를 만들었습니다. 이후 계속 학교에서 탐색하다가 돌멩이를 얻기 위해 묘지로 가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계속 탐색하다 보니 스태미너가 바닥이 나자 스태미너를 회복하는 시간을 가져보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어느 정도 회복을 한 뒤에 계속 탐색해 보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돌멩이를 발견하게 되자 유리를 얻기 위해 호텔로 가보기로 했습니다.
세 번째 금지구역이 선정되었습니다.
호텔에 도착하니 제이피가 있었습니다. 공격한 뒤에 또 공격하려고 했더니 도망갔군요. 이어서 유리를 얻기 위해 탐색을 하다 미스릴 발견해 얻었습니다.
참 재미있겠다.
이후 계속 탐색하다가 유리잔을 발견했지만 자리가 없기 때문에 강철을 버려 자리를 만들어준 뒤에 유리잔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유리잔을 박살내 조각을 낸 뒤에 수정 티아라를 만들고 이어서 빛의 증표를 만들어 장착했습니다. 그 뒤 굴을 다시 줍기로 했습니다.
굴을 다시 주운 다음 굴을 먹어 스태미너를 회복시켜주고 자리를 만들기 위해 버렸던 강철을 줍고 돌멩이를 버린 뒤에 공장으로 가보기로 했습니다. 공장에 도착하자 미스릴 트랩을 만들기 위해 철사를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철사를 발견해 얻은 뒤에 철사를 이용해서 미스릴 트랩을 만들었습니다. 그 뒤 어디로 갈지 생각하다가 소방서로 가보기로 했습니다. 소방서에 도착하자 바로 여기에 트랩을 설치해 보기로 했습니다. 트랩을 설치한 뒤에 여기서 스태미너를 회복하는 시간을 가져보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평화롭게 스태미너를 회복하던 중 헤이진이 소방서에 있었는지 설치한 트랩을 받고 사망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금지구역이 선정됨과 동시에 요한도 사망했습니다.
네 번째 금지구역이
대체 뭔 일이 있었길래 시끄러운 소리가 나는 겁니까? 드론이 도착하자 감자튀김을 얻기로 했습니다. 그 다음 슬럼가로 갔습니다. 슬럼가에 도착하니 위클라인 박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위클라인과 열심히 싸운 끝에 죽이는데 성공합니다. 그래서 위클라인 시체에서 구급상자를 얻었습니다. 이후 계속 탐색하다가 티비를 발견해 어머 잘못 눌렸다. 그래서 다시 주우려고 하는데 공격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얼른 티비를 주운 다음에 상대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불리한 것 같아 급한 대로 우물로 도망갔습니다. 우물에 도착하자 피를 회복하는 시간을 가져보기로 했습니다. 피를 회복하면서 살아남은 생존자들과 탈락한 생존자들을 확인해봤습니다. 그렇게 피를 어느 정도 회복시킨 뒤에 다른 맵들을 확인하고 있었는데 수아의 사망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이후 탐색해보니 제이피가 있었습니다.
죄송하지만
여섯 번째 금지구역이 선정되었습니다.
그리고 피오라의 사망 소식도 듣게 되었습니다.
현재 생존율은 오십 퍼센트입니다.
이후 계속 탐색하다가 거북이 등딱지를 발견해 얻은 뒤에 가죽을 찾기 위해 계속 탐색했습니다. 그러다가 가죽을 발견했지만 자리가 없기 때문에 티비를 버린 뒤 다시 가죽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가죽 방패를 만들고 이어서 강철 방패를 만들려고 하던 중 제이피의 사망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이어서 강철 방패를 만든 뒤 장착하려고 할 때 현우의 사망 소식도 듣게 되었습니다.
최종 생존자 세 명 남았습니다.
강철 방패를 장착하자 다시 티비를 주운 뒤에 모래사장으로 갔습니다. 모래사장에 가니 쇼우가 있었습니다.
죄
그래서 쇼우를 공격한 뒤 또 공격하려고 했더니 도망갔습니다.
죄송하지만 죽어주시.
일단 성수로 피를 회복시켜준 뒤에 학교로 가기로 했습니다. 학교에 도착하니 사냥개가 있었습니다.
죄송하지만
그래서 죽였습니다. 사냥개를 죽인 뒤에 소방서로 갔습니다. 소방서에 도착해 탐색을 해보니 피오라의 시체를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피오라의 시체에 있던 분대장 완장을 얻은 다음 분대장 완장으로 기사의 신조를 만든 뒤 장착했습니다. 그 다음 마을 회관으로 갔습니다. 마을 회관에 도착하자 티비와 망치를 얻기 위해 탐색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다 블러드 하운드를 만나 죽였습니다.
죄송하지만.
그렇게 블러드 하운드를 죽인 뒤에 이어서 탐색하다가 망치를 발견해 얻고 계속 탐색하다 티비를 얻은 다음 브라운관을 만든 뒤에 이온 음료를 얻기 위해 양궁장으로 갔습니다.
여섯 번째 금지구역이 선정되었습니다.
양궁장에 도착하니 시셀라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시셀라와 자리 싸움에서 물러나게 했습니다. 또 탐색하니 고릴라가 있길래 죽였습니다.
참 죄송하지만
그 후 계속 탐색하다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자 병원으로 갔습니다. 병원에 도착해 탐색을 해보니 시셀라가 있길래 공격하고 쫓아갔더니 쇼가 있었습니다.
죄송하지
또 공격하려고 했더니 도망갔군요.
하지만
굴러먹어 스태미너를 회복시킨 뒤에 공장으로 갔습니다. 공장에 도착해 탐색을 하니 시셀라가 있길래 공격하고 또 공격하려고 했더니 도망갔나 봅니다.
죄송하지.
그래서 모래사장으로 갔습니다. 모래사장에 가니 쇼가 있길래 죽였습니다. 쇼의 시체에서 배틀 부츠를 얻은 다음에 장착했습니다. 이어서 탐색하니 안 보이길래 병원으로 갔습니다. 병원에 도착해 탐색하니 있길래 그녀도 죽이며 게임을 종료하게 되었습니다.